손해보지 마세요. 택시 팔 땐 남바원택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판매가와 구매가가 같은 개인택시 양도양수 중개거래 일 등 대표 플랫폼 남바원택시의 시세캐스터 김서희입니다. 오월 둘째 주에 전해드리는 전국 개인택시 면허 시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서울 시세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최근 강한 상승세를 보이던 서울 시세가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이며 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최근 서울 개인택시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양수세가 강하게 유입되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다음은 인천 시세입니다. 인천 또한 매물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양수자가 대기를 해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 인천 시세 또다시 상승해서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시세 상승 원인으로는 개인택시 양수 자격 완화로 인한 강한 양수세 유입이 원인으로 풀이됩니다. 강원도 원주시는 양수세가 약한 모습인데요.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하면서 이번 주도 일억 오천만 원 유지하며 강한 보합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산 지역 알아보겠습니다. 개인택시 거래량 증가를 보이고 있는 아산은 시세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날이 풀리며 개인택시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아지면서 이번 주 아산 개인택시 시세는 오백만 원 상승한 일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처 지역 시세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상대적으로 낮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전 또한 매물이 귀한 모습인데요. 양수세 유입은 꾸준하지만 매물이 적어 거래량이 제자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 개인택시 대전 시세는 일억 천만 원으로 약보합세입니다. 광주 지역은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양수세가 강하게 유입되고 시세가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물세가 꾸준히 약한 모습을 보이며 매물을 구하기 어려운 모습인데요. 그러다 보니 시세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광주 개인택시 면허 시세는 일억 사천만 원으로 크게 올랐습니다. 대구는 낮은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대표 지역인데요. 아직 매물세가 약한 모습을 보이며 거래량이 받쳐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강보합세 유지하면서 현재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울산은 개인택시 거래량이 낮은 편으로 매매가 꾸준히 이뤄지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시세는 강보합세 유지하며 구천칠백만 원 형성하고 있습니다. 부산 또한 강한 양수세 유입으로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세 상승 기대 심리와 양수세 유입이 맞물려 이번 주 부산 시세는 구천이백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제주도는 관광지 특성상 경기를 많이 타는 지역인데요. 경기 회복이 더뎌지면서 관광객 수요 또한 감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아직 택시 거래량도 회복하지 못하면서 이번 주 제주도 개인 택시 시세는 소폭 하락한 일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서울과 인천 개인택시 시세가 전국 시세 상승을 견인하며 전국적으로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실수요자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개인택시 양수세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거기다 양수교육 수료증 접수 유예 기간이 일 년으로 줄어들면서 이런 현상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일억 삼천만 원에 가깝게 접근한 서울 시세가 이번 주를 기점으로 더 오르게 될지 아니면 조정을 받으며 쉬어가게 될 것인지 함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월 둘째 주 전국 개인택시 면허 시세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다시 업데이트된 시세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바원택시의 시세캐스터 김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